안녕하세요. 가보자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십 초 동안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절반 사십오 초가 지났어요. 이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구십 초 동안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절반 사십오 초가 지났어요. 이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.
다 찾으셨나요? 한 개 놓쳤어도 잘하신 거예요. 구십 초 동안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절반 사십오 초가 지났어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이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구십 초 동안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절반 사십오 초가 지났어요.
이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. 다 찾으셨나요? 두 개 놓쳤으면 분발하셔야 해요. 구십 초 동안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절반 사십오 초가 지났어요. 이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수고하셨습니다. 다른 그림 찾기는 기억력 강화, 치매 예방, 집중력 강화, 두뇌 운동에 아주 좋으니 매일 한두 번씩 꾸준히 연습하세요.